타포의 전경, 지금 여섯 시 반인데 이렇게 어둡습니다. 하늘에 별도 뜨고. 남파랑길 이십오 코스 어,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일자로 가네. 서서히 아침 해가 떠옵니다. 타포 마을을 벗어나고 있습니다. 산길로 접어들었어요. 이제 살살살살 그래도 환해지네. 아, 타포 마을은 저기 보이네. 갈대. 잘 안 보여. 그 들어가는 문에 약탕기로다 이렇게 둘 주경했네. 어떻게 여기는 여기 <laughs> 이게 바위돌로다가 주워다가 잎하고 갓하고 만들어서, 아이고, 하루방 같이 이렇게 만들었네. 멋있어. 예쁘네, 아기자기하게. 십사 코스에 더불어서 오늘도 임도로 이렇게 계속 보내네요. 산에 전망대가 이렇게 보이네. 전망대. 어, 시끄럽다. 저거 올라가면은, 아, 임도로만 쭉 걷게 되겠습니다. 오늘은 계속 시멘트 길이네. 자, 여기 마을이 아담한 마을인데 여기는 그 대문을 희한하게, 아, 아무도 안 사는 집 같은데, 사람 없는 집 같, 기아를, 아, 해우제? 해우제라고 제사 지내는 데구먼. 아이고, 이 나무는 멋있네. 이건 느티나무네. 팽나무인 줄 알았더니, 어우, 이백 년인데. 음, 대부분, 그, 남쪽 집은 팽나무가 많더니 여기 느티나무 참 오랜만에 딱 봤네. 느티나무 멋있다. 아, 여기는 약게 인도가 없어서 위험 구간이네. 위험 구간. 아, 위험해. 바짝 붙어서 가야 되겠어. 코스모스가 진짜 다 예쁘네. 아, 여기 색깔. 너무 좋아. 갈대밭에 호수, 호수네.
섬인데도 이렇게 물이 많은 거 보면 참. 아, 파출소까지 이제 칠백 미터 남았습니다. 아유, 오늘은 지금 몇 시야? 한 열 시 좀 넘으면 도착하겠다. 이십오 코스 완주하고 밥 먹고 또 이십육 코스를 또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오 코스로 완주하고 이어서 이십육 코스 가야겠습니다. 이번에는 현 시점에서 어, 산길로 가서 청마기념관. 아, 여기가 버스가, 버스가 만만치 않을 것 같은데, 종점이. 버스가 만만치 않을 것 같아요. 그래도 가봐야지. 아, 어디 가서 식사를 해야 되겠는데, 어디 가서 식사를 해나. 거제 스포츠타운. 야, 여기 김양식장이가 양식이 엄청 많으네. 개천에 완전 갈대숲 개천. 여기가 왜관리 동백나무인가 보네. 아, 크네. 기념물 제십일 호. 높이가 팔 미터. 몇 년 됐는지 모르겠네. 몇 년 됐는지는 안 나오네. 해홍화. 수령이 안 나와요. 이야, 그게 자태가 크긴 크네. 어. 어, 충분히 있게 마을이 전경이 좀 보이네. 바닷길. 이런 길로 계속 가야 돼요. 임도로. 아휴, 여기 계속 간다. 임도 끝이 없다. 일 점 칠 킬로미터 청마 기념관까지 하고 있습니다. 청마 기념관까지 거의 다 왔습니다. 버스가 이십육 분 후에 도착하니까 이십오 분. 아, 좀 빨리 걸어야 되겠네. 이십육 코스를 완주했습니다. 내일은 청마 기념관에서 거제 둔석 기성을 해서, 아, 우리는 거제대교까지 넘어서, 아, 내일은 통영으로 들어가네요. 예. 아, 이야, 팽나무가 수령이 삼백오십 년 엄청 크네요. 아, 오늘은 딱 십오 분 기다리고 탔네요. 아우, 오늘은 기분이 짱.
버스 환승하러 사곡 해수욕장에서 내렸는데요. 버스가 한 시간 정도 있다 온대요. 아, 파포로 가기가 너무 힘드네요. 아, 여기 그래도 괜찮네. 어, 이국적이야. 산세가 이국적이야. 아직도 버스가 안 오고 있어요. 여섯 시가 다 돼가고 있어요. 하기가 너무 어려워요. 음, 너무 오래돼서 환승은 안 되더라고요. 버스가 왔어요. 드디어 탔습니다. 가고 있어요.